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오늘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11시에 우리나라 경주에서 미중 정상회담이 진행됐었잖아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증시부터 확인을 좀 해볼까요? 자, 보시면 다우존스, 나스닥, 그리고 S&P 500이 각각 0.16% 하락, 0.55% 상승, 0%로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왜 이유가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3시에 발표된 연준 금리 결정에 따라서 예상대로 금리가 25bp 하락한 4%대로 나와주면서 발표가 됐죠. 그동안의 기대감이 빠르게 식으면서 이렇게 뉴욕 증시가 일부 하락으로 전환이 된 건데요. 자, 추가적으로 오늘 진행된 미중 정상회담도 우리가 집중을 해봐야 돼요. 지난 주말 미국과 중국의 무역 대표단이 말레이시아에서 열렸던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양국 정상이 논의를 할 때 매우 성공적인 협의틀이 마련됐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 유예, 그리고 11월 1일로 예정되었던 미국의 100% 관세 철회, 그리고 중국의 미국산 대두 구매 재개 등 그동안 불안 심리를 전부 해소시켜준 내용들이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이러한 내용들처럼 앞으로 우리 주가에 영향을 끼칠 만한 추가적인 내용들과 함께 우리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그 대응 방법 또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좀 볼까요, 여러분? 차트를 좀 보면요. 어제자로 바로, 자, 어제자로 신고가 나와줬습니다. 네, 좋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보시면 이제 6월부터 이렇게 급격한 상승 나오다가 굉장히 오랫동안, 그리고 6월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횡보를 이어왔는데 10월 10일 금요일부터 강력한 상승 만들어주더니 어제 신고가 97,400원이라는 신고가 만들어줬습니다. 52주 신고가까지 만들었어요. 우리가 이 상승한 거는 눈에 보이는데 왜 상승을 했는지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할 때 매수를 하실 건가요? 우리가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죠. 상승할 때 매수하게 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 우리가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있었는지 우리가 이걸 확인해 보면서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차트와 수급만 확인해 봐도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보면요. 두산에너빌리티 4월부터 6월까지, 6월 말까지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만들어 왔어요. 그리고 7월 이후부터 굉장히 긴 행보를 이어갔죠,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다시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말이에요. 이게 4월부터 6월까지 이 상승을 이어오면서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수를 하셨겠죠. 외인과 기관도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등을 이용하면서, 네, 주가의 파동을 이용하면서 1차 목표가까지 끌어올렸어요. 1차까지 끌어올린 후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2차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요렇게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그동안 여기서 많이 매수한 개인들을 털어내줍니다. 털어내줘요. 보시면 거래량도요, 상승할 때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의도적으로 거래를 줄인 겁니다. 여기서 더 안 올라가려나? 이런 심리를 만들어 준 거죠. 자, 그리고 8월 중순에 한번 개미들이 어느 정도 털려 나갔나, 이제 개인들 어느 정도 털려 나갔나 테스트를 해요, 여러분. 주가를 의도적으로 뺍니다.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죠. 그런데 오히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했어요? 저점 매수를 해버리니까, 네, 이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더 횡보를 이어져 온 겁니다. 세력들은요, 여러분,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올라가 있을 때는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같은 주가를 올리더라도 개인들이 더 많으면 돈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게 바로 외인들, 세력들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상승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면 그냥 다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윤팀장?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 돼요, 여러분. 안 됩니다. 네, 그렇게 쉬웠으면 누구나 다 주식하고 누구나 다 수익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자, 수급도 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때쯤 한 5월, 6월 이때쯤이거든요, 여러분. 이때쯤 보면 요때요, 여러분. 굉장히 많은 물량을 외인들이 매수를 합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해요. 그리고 횡보가 이어진 8월 달을 좀 볼까요? 횡보가 이어진 8월쯤을 보시면, 자, 의도적으로 물량 던져주는 게 보여요. 거래량 확 줄이면서 의도적으로 물량을 던져줍니다. 이렇게 매수량 확인하면서 줄어들면서 거래량 줄여드려요. 그리고 외인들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죠. 의도적으로 주가를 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외인들 굉장히 많이 사고 있고 외인들의 보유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네, 요렇게 우리가 종목 들어가는 종목들마다 주세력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이 주세력의 동향, 이 동향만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다라면, 네, 이렇게 파악해 줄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언제까지 횡보가 이어질지, 그리고 언제까지 상승이 이어질지 파악해낸다면 우리가 이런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어떤 종목이든요, 여러분. 어떤 종목이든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상승 추세는 늘 등락을 반복한다. 그리고 그 끝에는 항상 대시세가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조정 구간에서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이런 등락차 보이시죠? 이런 등락차를 이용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들보다 더 많은 물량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 자, 보시기 편하게. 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들, 나 뭐 3% 벌었다라고 말을 하면 우리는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면요, 여러분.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통한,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면요, 남들 3% 벌 때 우리는 15에서 25% 벌어가는 거고요. 남들 20% 벌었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100%, 150%를 벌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이렇게 장중에 타점을 좀 드리면, 아니 윤 팀장 너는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꼭 이렇게 팔라더라. 아니 너는 꼭 내려가라 그러면 이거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세요. 따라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정말 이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습니다. 왜냐면요, 저는 매일 매일 차트 분석하죠. 뉴스 분석하죠. 뉴스 읽고 호가 분석하죠. 수급량 확인하죠. 여러분 정말 매일 목표가 체크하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읽죠. 이만큼 하루 종일 주식을 보고 있는, 주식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방송 중에 여기서 매도하실게요, 여기서 매수하실게요 라고 방송을 드리면 윤 팀장 잘하나? 이렇게 늦게 보시거나, 이렇게 보시고 늦게 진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방송을 늦게 봤대. 방송 중에만 제가 타점을 드리니까, 제가 라이브 방송만 하다 보니까 <laughs> 네.
방송을 늦게 봤대요. 우리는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해서 10% 먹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들어가도 되니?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요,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올랐잖아요. 등락이 이렇게 심한데 잘못하면 정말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 외인과 같은 방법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 걸 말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돈을 버는 방법이니까. 근데 매수 매도 타점하는 방법을 잡는 방법을 제가 아예 바꿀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뒤늦게 들어가시는 분들 자꾸 생기니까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제가 이 돈을 버는 방법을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제가 몇 날 며칠을 좀 고민해 봤는데 방송으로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과 아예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소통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공개로 해놨더니 많은 분들 보시라고. 그랬더니 정말 너무 이상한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비밀번호를 좀 걸어놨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려 볼게요. 이게 제 개인 번호예요, 여러분. 010-5517-6874번. 이 번호로요, 저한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이니까 두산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그러면 제가 문자를 다 일일이 확인할 겁니다. 그러면서 다 일일이 저장할 거야. 구독자님이구나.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나한테 방송 보시고 연락 주셨구나. 라고 저장을 한 뒤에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직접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러면 훨씬 대응이 빠르시겠죠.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 소통방에도 바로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도 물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저랑 이야기하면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러면 방송보다 훨씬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제가 그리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내가 뭐 삼성도 갖고 있고 후성도 갖고 있고 종목들 많아, 윤팀장. 근데 이거 어떻게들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종목들 남겨주세요. 어디다가? 제 영상 하단 보시면 제가 더보기라고 있으실 거예요. 이거 누르시고 링크 하나 남겨놨거든요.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나 삼성 지금 100주 갖고 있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을까? 지금도 수익이긴 하지만 어떻게 해야 더 좋을까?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그리고 앞으로 사고 싶은 종목, 뭐 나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말고 후성이란 종목이 사고 싶어. 이 종목 얼마에 들어가면 최저가인가 윤팀장? 이렇게 길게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할 거고요. 이거 확인해서 전화로 드릴 거예요. 개인적으로 다 일일이 연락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는 만큼 하나 해주실 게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맞아요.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 정도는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좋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몇몇 분들이 저한테 진짜 오래 저랑 인연 이어가신 분, 구독자분들인데 이분이 그 말을 해요. 아니, 윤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거 알아. 아는데 그냥 너 혼자 하지. 뭘 그렇게 남들 챙기고 퍼주느라 그렇게 힘들고 그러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맞아요. 저 혼자 해도 돼요, 여러분. 근데 저도 예전에 코로나 때요. 코로나 막 시작했을 때 돈을 정말 많이 잃었습니다. 그때 3억 이상이 제 계좌에서 마이너스가 찍히고 있었어요. 와, 그때는요, 여러분 이런 유튜브도 없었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저 혼자 책 보면서 끙끙대면서 투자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걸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어요, 여러분. 코로나 때 여러분 어떤 주식이 올랐는지 기억하시나요? 처음에 바이오가 올랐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바이오가 관심 쏠리면서 급등을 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때 오히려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요거 코로나 터지니까 사람들 집에만 있겠네. 그러면 택배 많이 시킬 거고 배달 많이 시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택배랑 제지 쪽을 봤어요. 왜냐면 택배 포장 어디서요? 제지가 하죠. 그 포장하는 제지회사, 즉 골판지 회사가 택배랑 같이 급등을 했습니다. 저는 이때 회복을 했어요. 그런데 왜 힘들었냐? 이 종목을 찾는 과정까지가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택배 제지가 오른다고 해도요, 여러분 같은 종목마다 등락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업 분석 그리고 기업 가치 판단 이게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예전에 저처럼 이렇게 잃는 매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걸 아니까 제가 라이브 방송 영상으로나마 여러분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요, 듣고 배울 선생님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같이 수익 보면서 즐거워할 동료도 꼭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이 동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혼자 하면 너무 외로워요. 그리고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할 때도 손해를 보는 중인데도 이걸 진짜 정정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이자 여러분의 동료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도 선물 하나 또 준비해 왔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 오픈해 드리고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제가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같이 수익 많이 보자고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갖고 왔어요. 자, 선물 하나 들고 왔고요. 이 선물이 제 마음을 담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들 선물 받아 가시고, 네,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앞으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사실 부동산이 아니라면요, 저는 정말 주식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기준. 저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이런 기준이 없으면요, 분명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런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모든 돈과 팁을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를요, 여러분들께 100%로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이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남겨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좀 적어드릴게요. 010-5517-6874번으로 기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요, 여러분 정말 은퇴하시고도 정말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얻어갈 수 있다 확신하거든요. 그럼 바로 관련 영상 안내 드려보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단기 상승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이 방법은 근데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차트를 돌려보긴 하는데요. 사실 근데 힘든 만큼 성과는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수급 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분 단위로 이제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찾아주는 건데요. 이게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을 여러분 관심 종목에 딱 넣어 두시고요. 눌림목을 공략하시거나 아니면 분봉 보시고 단타 들어가시잖아요. 이거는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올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 38개가 신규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내년에도 신규 상장주 쏟아질 겁니다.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바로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신규 상장주 매매법을 알아두시면 시장이 하락할 때 헤지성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또 뭐냐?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신규 상장주에서도요, 이 overhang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overhang 물량이 뭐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데 이 overhang 물량이 언제든 시장으로 쏟아질 수 있는 매도 물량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쉽고 빠르게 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에 수익이 실현 가능한 방법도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식에서는요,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제대로 익히셔도요, 정말 3%, 5%, 7% 이 정도 수익은 당일 트레이딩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최소 100만 원만 투자하신다고 생각해서 하루에 3%면 얼마입니까? 3만 원이죠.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60만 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만약에 300만 원을 투자하신다. 3%씩 한 달이면 얼마죠? 180만 원이죠. 그리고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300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상승 패턴 여러 개 중에 딱 한 개만 제대로 익히셔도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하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저는 실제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호가창인데요. 왜냐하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이들이 아, 오늘 올릴지, 아, 오늘은 안 올리겠구나, 이런 게요, 분봉이랑 같이 보잖아요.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받으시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종목 선정이 가능해진다. 두 번째는 상승 패턴을 익힐 수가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해진다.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요. 그 기로에서 저 윤팀장 만나신 거고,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